요즘 핫한 도자기 브랜드의 사장님이 있대서 만나봤더니 이십 대의 훈훈한 청년이더라고요. 오늘 이야기할 플롯, 핫한 도자기 브랜드 무자기입니다. 심보근은 어쩌다 보니 고등학교를 도예과로 가게 됐다고 해요. 흙도 묻고 올드해 보이는 도예가 처음엔 싫었죠. 어쩔 수 없이 도예를 시작했는데 조금 과장해서 심보근은 도자기 천재였습니다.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기술자들이 모이는 국내 대회에서 은메달을 수상했죠. 유일한 고등학생 참가자가 내노라 하는 기술자들을 꺾었던 겁니다. 그러나 심보근은 도자기 브랜드를 두 번이나 만들고 쫄딱 망했대요. 사업 경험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 후로 휴학을 하고 닥치는 대로 디자인 공부를 시작했다고 해요. 도자기로 돈을 벌긴 어렵다 생각해서 취직하기로 맘먹었던 거죠. 하지만 실력을 갈고 닦아 막상 취직할 때가 되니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진짜 접을까? 두 번의 사업을 실패한 심보근은 제품만 좋아선 안 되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무자기를 굉장히 기획된 브랜드로 만들고 싶었죠. 브랜드 이미지, 제품 주제, 심지어 한 사람이 몇 개를 사갈까까지 기획했다고 해요. 그리고 잘 팔리는 작품들을 연구하며 공통점을 찾아냈죠. 여기에 자신이 좋아하던 작은 디테일과 각각의 철학을 더해 형태를 완성했습니다. 돈이 없어 여러 어려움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때 취직하려고 공부한 디자인 프로그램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죠. 무자기의 로고나 홍보 디자인을 모두 직접 만들면서 브랜드를 완성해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도자기를 그만두려고 했던 게 도움이 된 거죠. 그리고 마구 생산된 물건이 아니라서 사람들에게 애착 있게 오래 쓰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다는데요. 꾸미거나 뜻을 더하지 않았다는 무자기라는 단어를 선택했고 마침내 무자기가 탄생했죠. 무자기를 처음 시작할 때 자주 들은 질문이라고 해요. 사람들이 세라믹 식기 세트 등 용도가 정해진 외국 접시에만 익숙하다는 걸 알게 됐죠. 심보근은 사람들에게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카페 무자기는 메뉴가 심플합니다. 그 대신 무자기의 접시에 다가를 내어주죠. 음료를 마시러 오기보단 도자기 그릇을 만져보고 직접 사용해보길 바라는 심보근의 의도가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카페 무자기는 금방 입소문이 났다고 해요. 이용한 사람들이 도자기의 매력에 푹 빠졌거든요. 주춤했던 판매량도 함께 상승세로 회복할 수 있었답니다. 미슐랭 광고에서 보이고 에스엔에스에서 나타고 여러 기업들과 콜라보하는 무자기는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두어도 담백해 어울리는 무자기의 플롯을 알고 나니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플롯, 무자기였습니다.